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공개되는 컴팩트 SUV 기아 셀토스 이천이십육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훨씬 세련된 디자인과 업그레이드된 기술, 그리고 개선된 주행 성능을 갖춘 모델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디자인, 실내 변화, 주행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면 기아 셀토스 이천이십육은 전체적으로 더 미래지향적이고 단단한 인상을 제공합니다. 전면부에는 와이드 타입의 블랙 그릴이 적용되었고 여기에 크롬 포인트가 더해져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헤드램프는 슬림한 엘이디 타입으로 변경되었으며 새로운 디알 디자인은 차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범퍼는 스포티한 라인과 큰 공기 흡입구 디자인으로 에스유브이다운 공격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강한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휀더 디자인이 시선을 끌며 십팔 인치 에어로 타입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전체적인 비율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Roof rail, floating roof 효과, 크롬 윈도우 라인 등은 스타일을 한층 더 강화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는 엘이디 라이트 바가 적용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주며 새 범퍼 디자인과 디퓨저는 차체를 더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마감 품질은 이전보다 확실히 개선되었고 패널 간격도 더욱 정밀하게 조정되어 전체적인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컬러 옵션은 메탈릭 블루, 블랙, 화이트, 레드 등 다양한 색상이 제공되며 투톤 루프 옵션도 선택 가능합니다. Toyotaspeedcar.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번 모델의 가장 큰 변화가 느껴집니다. 차량에 탑승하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바로 듀얼 디스플레이 구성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이어진 구조로 설계되어 시각적으로 깔끔하며 미래적인 느낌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오타 업데이트까지 지원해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유지하며 소프트 재질과 피아노 블랙, 알루미늄 포인트가 조화를 이룹니다. 육십사 색 ambient light는 야간 주행 시 실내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터치형 공조 시스템, 넉넉한 수납 공간 등이 구성되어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시트는 통풍 열선 기능을 제공하며 쿠션감도 적절하게 조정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 열 공간은 legroom과 헤드룸이 확장되어 성인 탑승자도 충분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를 더욱 넓고 밝게 보이게 하는 요소입니다. 안전 사양에서도 큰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에이디에이에스 이 점 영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과 쓰리디 뷰는 주차 편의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주행 성능을 보면 젤 셀토스 이천이십육은 두 가지 엔진 옵션이 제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점 오 리터 자연흡기 엔진은 부드러운 주행과 경제성을 중심으로 설계됐으며 일 점 사 리터 터보 엔진은 약 백육십 마력 수준의 출력으로 더 강력한 가속과 높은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디씨티 변속기는 빠른 변속과 스포티한 주행 감각이 특징이며 서스펜션 세팅도 개선되어 요철 구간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연비는 일 점 오 리터 모델이 약 천오백십오 연료 일 리터당 주행거리 정도로 예상되며 정숙성과 진동 억제 능력도 기존보다 향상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해외 기준 약 이만 삼천 달러부터 시작해 상위 트림은 약 삼만 달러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아 시장에서는 세금과 관세 영향으로 더 높을 가능성도 있지만 전반적인 구성과 상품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세련된 외관, 첨단 실내, 강화된 주행 성능까지 셀토스 이천이십육은 이천이십육 년 컴팩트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이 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